무기력해요. 노력을 해도 매일 제자리인 것 같습니다. 일도 인간관계도 버겁게 느껴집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인간관계도 애쓰고 싶지 않고 혼자가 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에 대한 욕심도 없습니다. 요즘은 그저 하루하루 버티며 살고 있는 제 삶이 버겁다는 느낌입니다. 재미있는 것도 없고 관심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답답하고 무거운 마음에 이유 없는 한숨만 나옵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 삶의 활기를 찾을 수 있을까요?
사연자님의 고민이었습니다. 삶에 대한 열정이 어느 순간 무겁게 느껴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흥미도 식욕도 떨어지고 애쓰고 싶지 않은 마음은 그만큼 열심히 살아왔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마라톤을 전력 질주하면 무리가 오듯 삶에도 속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삶이 버겁게 느껴질 때는 이제는 쉬어야 할 때라는 신호입니다. 부정적인 생각들을 반복하다 보면 결국 무기력해지고 감정은 저 깊은 곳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은 애써 끌어올리려 하기보다 잠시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먼저 나를 버겁게 했던 일이나 인간관계를 줄여보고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사람에게만 에너지를 써보세요. 많은 생각은 잠시 내려놓고 흘러가는 시간에 나를 맡겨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시기를 삶의 휴식기로 인정하고 나와의 시간을 마주해보세요. 오늘은 뭐가 먹고 싶은지, 어디를 걷고 싶은지 나에게 물어보며 작은 에너지를 내게 집중해보세요. 타인과 일에 쏟던 과한 에너지를 거두고 지쳐있는 내 모습을 인정하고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화분에 물을 주지 않으면 잎이 시들 듯 우리의 마음도 돌봄이 없으면 생기를 잃습니다. 나에게 관심을 갖고 내 건강을 더 신경 써주세요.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사도 내 마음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나를 행복하게 했던 순간들, 기분 좋았던 경험들을 떠올려보세요. 그런 기억들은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고 힘든 시간을 이겨냈던 내 과거는 지금의 나에게 다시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지금의 휴식기는 정체가 아니라 회복을 위한 시간입니다. 언젠가 이 시기는 다시 웃고 있을 나에게 따뜻한 위로와 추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